일월 말이지.
어.
십일월 말에요.
어.
네.
한 달 동안 씨름해서 이 주인이 제가.
어, 지금은 안,
지금은 지금 이쪽이 좀 새고 있어요.
이쪽은 멈췄다고 그러는 것 같아요.
아니요, 거기도 안에 들어가면 보면 안에 들어가면 요거.
아, 잠시만요.
지금 여기가 이렇게.
아, 이쪽에요?
어, 이쪽이 이렇게 되고.
어, 예, 이쪽이 젖어 있고, 연결되고, 이쪽도, 이, 이쪽도 지금 젖어 있는 상태고,
예. 그리고 저쪽 벽 쪽이. 예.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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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여기도 좀 젖었네요. 어, 거기도 새로 젖었네.
새로 젖었.
이게 못 나가게. 너 이쪽으로 들어가. 일로.
그냥 그거는 닫아버려요, 뭐, 아무거나.
그리고, 불 좀, 요, 요 벽하고, 벽 쪽하고 천정이 조금 젖은 기가 조금 보이네요, 조금.
어, 거기. 벽 쪽, 예. 어, 또 천정도, 어, 좀 보이네. 이 벽 쪽이 좀 옛날엔 그랬는데 천정 쪽은 안 쓰고.
아, 이쪽도 그랬어요?
예.
지금 이쪽은 말랐네.
여기 지금 여기, 여기. 여기 지금 물었잖아요.
예, 예. 아,
화장실 천장도 한번 보죠.
화장실 천정은 몰라, 여기.
몰라.
어.
뭐 물이 고이거나 그런 거 없어요?
저, 음.
어.
근데 여기 바로 위가 저쪽 보면 저쪽 화장실 바로 앞이거든요, 이게. 이게
위에하고 지금 밑에하고 구조가 같아요?
달라요.
달라요.
달라요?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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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 여기, 여기 이렇게 딱 막아서 화장실이에요.
어, 아, 그래요?
여기 화장실 앞이야, 바로.
이게 작년 십일월 달부터 그랬다고요?
예, 예.
예, 예.
이게 지금 물이 계속 지금 진행되고 있어요? 안 그러면 진행됐다가 말랐다가 진행, 좀, 아, 이쪽이 좀 젖어 있네.
진행도 되고 있어요. 진행도 됐다가 진행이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이쪽이 지금.
바로 요, 요 부위가 좀 젖어 있네요, 요 부위가.
어. 저도 이제 저희 때 지난번 얘기를 한번 들어보면 화장실을 그때 사고 나고 나서, 이거 해당 사고 나서 화장실 좀 적게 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랬더니 어떤 분이
자, 계란기 잠궜던 거 이제 풀어보겠습니다. 별침 돌아간 거 확인하겠습니다. 별침 돌았죠?
어, 어.
누수예요. 자, 다시 잠글게요. 자, 다시 테스트 들어갑니다. 자, 계란기 풀겠습니다. 예, 돌았어요.
음.
도는 게 보였죠?
자, 자, 보일러실, 오, 들어갈 수 있나, 이게?
오. 자, 보일러실 집수 배관 이거. 자, 이거 잠굽니다. 자, 보일러 집수 배관 잠궜습니다. 자, 밖에서 다시 테스트를 해볼게요. 자, 그 지금 약식 테스트 해갖고 누수는 지금 확인됐고요. 온수인지 냉수인지 지금 확인하려고 다시 테스트합니다. 계량기가 돌아가면 냉수고요. 안 돌아가면 온수입니다. 자, 계량기 틀겠습니다. 약하게 돌았습니다. 자, 냉수 압력 테스트 하는데 세면기 및 앵글 밸브 냉수에다가 지금 걸고 컴프레서 자, 압 찍어보겠습니다.
음, 제로.
자, 팔 점 삼구, 삼칠, 삼육, 삼오, 삼사. 자, 냉수에 지금 압을 걸었는데 계속 지금 떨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이거는 지금 압이 샌다는 이야기죠.
떨어진다는 얘기는. 음,
예. 좀 더 지켜보겠습니다. 알 수가 있어요. 자, 압을 지금 걸은 상태에서 오 점 칠이 지금 걸렸습니다.
음,
칠일. 누수는 누수인데 냉수 쪽에 지금 미세하게 지금 빠지는 것 같아요. 자, 칠십. 좀 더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십 초, 삼십팔 초 만에 지금 일, 일 빠지는 거예요. 엄청 미세한 거예요. 천천히 빠지죠.
음,
육구, 지금 사십사 초죠. 지금 스타트 한 지 지금 사십사 초인데 지금 한 이, 삼 정도 빠지는 거예요. 조금 더 기다려 볼게요. 한 이 분 정도 찍어 볼게요. 자, 이제 팔로 빠지죠.
음,
이게 약간씩 왔다 갔다 하는 거는 물의 유동압이 있어요. 그 물이 이제 약간 움직이다 보니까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건데, 이거는 뭐 크게 그건 의미, 의미가 없어요.
음,
그러니까 왔다 내려갔다 그럴 수 있다는 거 말씀 설명드리는 거예요. 팔에서 구 갔다가 이제 또 칠로 빠지면 지금 계속 빠지고 있어요. 지금 천천히.
음,
자, 지금 일 분 오십 초 지나고 이제 팔로 빠지고 지금 한 사 정도, 영 점 영사 정도 빠졌거든요. 그러니까 누수는 확실하고요. 이게 지금 누수.